되는데 바로 쏘지 않고 거기서 뭐 이야기를 하고 뭐 협상을 하고 막 하다가 뒤집어지고 위기를 만나잖아요. 그죠? 이 영화는 그런 거 없어요. 악당을 만나자마자 쏴버리는. 그래서 그것 때문에 통쾌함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좋아했던 영화가 바로 이 테이큰이라는 영화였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가 3편이나 나왔어요. 3편이나 1, 2, 3까지 나올 정도로 큰 인기를 끌었던 영화가 바로 이 테이큰이라는 영화였습니다. 근데 이 영화에서 보면 아주 명대사가 하나 나와요. 명대사가 하나 나오는데 이 인신매매 조직을 발견하고 그 인신매매 조직에 있는 이 사람하고 통화를 해요. 리암 니슨이. 하면서 막 뭐라고 하면서 딱 이러면서 한마디를 하죠. 내 딸을 구하기 위해서라면 내가 에펠탑이라도 내가 부술 것이다. 여러분 에펠탑 봤잖아요. 그죠? 내가 내 딸을 구하려면 이 에펠탑까지 까짓 거 내가 다 부셔버리겠다. 그럴 정도로 이 딸에 대한, 딸을 구하기 위한 아주 강렬한 그런 아버지의 마음을 드러냅니다. 이 자기의 자식을 구하기 위한 아주 이 강렬한 마음, 그 강렬한 마음은 우리 사역자님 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죠? 여기 있는 이 금쪽 같은 애들, 이 애들이 만약에 큰일이 났다 그러면 여러분 뭔들 못하시겠습니까? 그죠? 뭔들 못하시겠어요? 이게 바로 부모님의 마음이잖아요. 에펠탑까지 거 그냥 부셔버리지. 구할 수만 있다면. 그러한 마음, 이 아버지의 마음을 잘 표현하는 그런 대사가 나왔습니다. 이 자식을 향한 마음, 이 리암 니슨이 연기했던 이 아버지를 향한 이 절절하고 이 뜨거운 마음이 바로 우리 아버지들의 그 공통된 마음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마음이 여러분 나이가 든다고 해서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약해지는 게 아니에요. 저희 할아버지 얼마 전에 이제 몇 해 전에 돌아가셨는데 90세 장수하시다가 돌아가셨습니다. 돌아가셨는데 저희 이제 할아버지가 90세 정도 되시니까 저희 아버님이 65세 않고 70세 가까이 되셨잖아요. 근데 매번 저희 아버지한테 이렇게 전화를 하셔가지고 밥 먹었냐? 밥 먹었냐? 어? 뭐 어디 안 아프냐? 건강하냐? 아니 골골 오히려 우리 할아버지가 더 밥을 못 드시고 더 몸이 아프신데 이 70세 다 된 그 자기 아들을 더구나 이제 목사님이시고 한 평생에 목회를 하셨던 이분에게 잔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잔소리를. 조심해라. 옷 잘 입어라. 밥 잘 먹어라. 내가 그 통화를 들으면서 내가 너무 웃겼어요. 웃겨. 야, 그러면서 느낀 게 뭐냐면 아무리 나이가 들어도 이 자식은 자식이구나. 70세가 다 된 자기 자녀도 자녀구나. 아버지는 아버지의 마음이 있구나 라는 것을 느끼게 됐습니다. 이렇듯 자식을 향한 이 마음, 여러분들은 잘 모르죠. 아직 자식이니까, 아직 결혼을 안 해봤고 자식을 안 낳아봤으니까 모를 거예요. 우리 교육사님도 잘 모를 거예요. 모를 거예요. 이 마음이 어떤 건지. 저도 우리 유겸이를 딱 낳고 나니까 와, 이게 부모 마음이 이런 거구나. 그리고 또 여러분, 또 이 학교를 보내고 나서 이 학부모가 되면 또 마음이 달라지는 거 아십니까? 이 교사들도 이 결혼하기 전 교사와 결혼한 교사 그리고 학부모가 된 교사는 또 마음이 달라요. 달라. 이게 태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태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이 마음, 이게 부모의 마음을 진짜 부모가 돼봐야 알 수 있는 어떤 그런 지점이 있어요. 어쨌든 이 마음들에 대해서 정말 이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많은 영화들이 막 표현을 하면서 어떤 이 부모의 마음을 한마디로 표현하지만 무한 책임이다 라고 이 많은 이야기를 합니다. 무한 책임. 끝까지 내 자식을 책임지려고 하는 마음, 끝까지 내 자식을 내가 챙기려고 하는 그런 마음, 그런 마음들이 바로 부모님의 마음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마음이 사실은 우리 나라를 지키고 우리나라의 대통령이라는 사람들, 우리나라의 고위 공무원이라는 사람들, 리더들에게도 이런 마음이 있어야 돼요. 있어야 돼요. 근데 최근에 일어나는 모든 탄핵 사건들, 모든 어지러운 사건들의 모든 배후를 보면 그 사람들 마음 안에 이런 마음이 없는 거야. 끝까지 자기 나라와 자기 백성을 책임지려는 그 마음이 없어요. 무한 책임의 그 마음이 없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분노하고 많은 사람들이 길거리로 나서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님뿐만 아니라 이 한 지도자라고 한다면 끝까지 책임지려고 하는 이 무한 책임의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이 무한 책임의 마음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 나라를 이끄는 리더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마음이 있어야 돼요. 이 마음이 갖춰져 있어야 합니다. 이 나라, 이 세상을 움직이는 많은 그 큰 원동력, 큰 에너지들의 대부분은 이 부모의 마음이에요. 부모의 마음. 마지막까지 내 자식을 책임지려는 이 마음, 이 마음이 이 사회를 올바르게 이끌어가고 이 사회를 아름답게 만들기도 합니다. 또한 또 잘못된 집착 때문에 또 잘못된 일이 일어나지만 어쨌든 이 세상을 가장 움직이는 그 원동력은 바로 이 무한 책임, 부모들의 무한 책임의 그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들을 향한 이 무한 책임하는 마음, 사랑의 마음이 아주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 이사야서는 이 전쟁 포로로 잡혀갈 운명에 처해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사야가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 3절 보면 앞부분 보면 우리 함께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내게 들을지어다. 남은 모든 자, 곧 포로로 잡혀갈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여, 아직 잡혀가지 않았지만 가까운 미래에 잡혀갈 자들에게 미리 하나님의 마음을 이야기해 주고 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 포로로 잡아간 나라, 그 나라가 무슨 나라죠? 남유다를 침공해서 남유다를 멸망시킨 나라가 그 누구 나라 이름이 뭐죠? 그래서 바벨론, 그렇죠. 바벨론이죠. 이 바벨론은 역사상 가장 잔인했던 나라 중에 하나예요. 가장 잔인했던, 앗수르도 정말 잔인했지만 이 바벨론도 그에 못지않게 잔인했던 나라예요. 자기가 정복한 나라의 그 왕을 자기 그 왕의 자식들 보는 앞에서 몽둥이로 때려 죽이고, 그리고 그 왕의 눈을 뽑고 그 왕을 데려가고 하는 그런 악랄한 짓을 행했던 그 나라가 바로 이 바벨론이었어요. 아주 잔인한 민족. 이 우리가 그 테이큰이라는 영화에서 그 주인공의 딸을 납치했던 인신매매단과 같은 국제적인 그런 인신매매단이 바로 바벨론이었습니다. 바벨론의 정책이 뭐였냐면 그 자기가 정복한 나라 모든 백성을 다 끌고 자기 바벨론으로 가는 거예요. 아주 좀 독특한 정책을 폈어요. 무조건 자기가 정복한 모든 사람 중에 죽일 사람 다 죽이고 거기 남은 괜찮은 사람만 다 끌고 자기 바벨론에서 포로로 삼는 그런 정책을 펼쳤던 나라가 바로 바벨론이에요. 인신매매죠, 인신매매. 집단 인신매매를 했던 나라가 바로 바벨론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도 예외 없이 BC 570년에 철저히 파괴되고 남은 모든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그 리암 니슨의 딸처럼 그렇게 바벨론으로 인신매매돼서 끌려갔다는 것이죠. 그 백성들은 얼마나 암담했습니까? 얼마나 암담해서 우리가 일제에 있다 37년 동안 나라를 빼앗겨도 그렇게 암담하고 아직도 그 상처가 치유되지 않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철저하게 파괴되는 자기의 예루살렘을 바라보고 포로가 돼서 먼 타국 이 바벨론으로 갔던 그 사람들 정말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여러분, 우리나라 국민들 중에 이렇게 끌려갔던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바로 고려인들이에요. 고려인들. 이 우리 한국 사람들이 시베리아에서 그 블라디보스톡, 여러분이 몇 번 여러분이 알고 있던 이 블라디보스톡에서 한국 사람들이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러시아 군인들 와서 이 사람들 다 이 그 기차에 태웁니다. 왜? 일본하고 전쟁을 해야 되는데 한국 사람하고 일본 사람 구별할 수 있어요, 없어요? 러시아 사람들을 보면 구별이 안 돼. 그래서 이 한국 사람들이 여기서 반란을 일으키면 큰일이다 싶어가지고 갑자기 하루 아침에 한국 사람들 다 기차에 태워요. 태우고 가서 이게 이 러시아 대륙 횡단 열차거든요. 중간중간에 뿌립니다. 사람을. 한 칸 한 칸 사람을 내려놔. 그냥 허허벌판에다가. 허허벌판에다가. 그래서 그 사람들이 겨울에 이렇게 뿌려졌는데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은 얼어 죽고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했는데 그 사람들이 살아남아서 남아서 러시아에 정착한 사람들이 바로 고려인들이에요. 고려인. 그래서 한 할머니를 제가 카자흐스탄 가서 만났거든요. 그 할머니가 무슨 말은, 그러니까 한국말인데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 북한 사투리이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그때 일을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때 일을. 야, 너무 마음 아프더라고. 이게 바로 이 이스라엘이 당했던 일들이에요. 하루아침에 포로가 돼서 아무도 모르는 곳에 뿌려진 민족. 이게 바로 이스라엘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잡혀갈 이 이스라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세요. 내가 너희를 책임지겠다. 내가 너희를 반드시 내가 너희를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 I'll find you and I'll get back you. 그 얘기 되겠죠. 내가 반드시 내가 너를 다시 찾아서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시면서 내가 너희들에게 무한 책임을 다하겠다라고 말씀합니다. 4절 우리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아멘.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라는 말씀이에요. 이게 평안할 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상태에서 준 말이 아니에요. 막 바벨론이 침공하고 이제 큰일이 일어날 그 앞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본심, 내가 너희를 낳았다. 내가 너의 아버지야. 내가 너희를 끝까지 책임질게. 너희가 그곳에서 힘들겠지만 참고 기다려라. 내가 반드시 너를 찾고 다시 내가 돌아오게 하겠다.
리암 니슨 이 같은 그런 대사로 그래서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내 딸을 구하기 위해서 에펠탑이라도 내가 부술 것이다. 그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을 부수셨죠. 페르시아라는 나라를 일으켜서 바벨론을 하루 만에 전복시켜버렸어요. 하루 만에. 바벨론이 우리는 괜찮아. 왜냐하면 그 성이 정말 튼튼했거든요. 튼튼한 성을 페르시아 군인들이 이 하수구를 통해서 들어가가지고 하루 만에 바벨론을 멸망시켜버렸어요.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순간에 딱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신 바로 하나님이신 거죠. 이 말씀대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이 예루살렘의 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 주일학교의 모든 여기 모든 모임분의 아버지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말씀은 바로 여러분에게도 하는 이야기. 이 땅을 살아가는 여러분에게도 말하는 애들이 잘한다. 아멘. 우리의 삶의 아버지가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반드시 돌보고 반드시 내가 너를 구하여 내리라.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무한한 집념, 무한한 책임, 그 마음을 담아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그 무한한 책임, 무한한 집념이 가장 잘 드러나 있는 역사적 사건 무엇이죠? 바로 십자가 사건이에요. 십자가. 자기 큰 아들을 죽여서라도, 큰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서라도 내가 반드시 너희를 구하겠다 하는 그 약속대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하여 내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집념, 하나님의 그 책임은 어마어마한 거예요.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역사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신 분이 오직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 구원의 역사가 바로 우리에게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여러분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집념, 하나님의 그 계획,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 깨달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집념이요, 하나님의 그 책임을 다하는 그 손길임을 또 믿으시길 바라요. 우리 교육사님들, 우리 사역자님들, 여기 이 주일학교를 돌보기 위해서 오신 모든 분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손길이 되어서 이 주일학교를 책임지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까지 여러분들이 이 주어진 사명을 다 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의 책임이 여러분들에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주일학교를 돌보고 이 영혼 한 명 한 명을 세우길 원하신 하나님의 그 마음을 여러분이 깨달아 여러분의 사명을 다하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바로 하나님의 손길이에요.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집이요, 하나님의 몸이요, 하나님의 손이 바로 여러분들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지막까지 이 일을 감당하는 거예요. 제가 이 늘기쁜 요양원 사역을 하면서 제가 느끼는 게 그거였어요. 아, 이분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이분들에게 하나님 마음을 전하는 마지막 손길로 나를 부르셨구나. 와, 너무나 마음이 벅차더라. 왜냐면 이 주에 내가 막 그분과 그분에게 말씀을 전하고 그분과 함께 찬양하고 했는데 다음 주에 돌아가셔. 그러니까 그때 나랑 드렸던 예배가 마지막 예배였던 거야. 아, 그때 내가 전했던 말씀이 그분에게는 마지막 말씀이었던 거야. 와, 너무나 마음이 정말 이 책임감이 느껴지더라고. 마지막까지. 이제 그 사역은 이제 끝났지만 어쨌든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정말 이 영혼들을 돌보는 마지막 하나님의 손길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사역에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 바로 여러분 손길에 달려있고 여러분의 이 존재 자체만으로, 여기 앉아계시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의 손길을 이 아이들이 느끼는 거죠. 그런 마음으로 이 모든 사역을 감당하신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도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라. 아멘. 하나님이 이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무한 책임. 하나님은 그 아버지 된 마음으로 무한 책임을 다하겠다고 우리에게 약속하셨으니 그 말씀을 믿고 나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미국으로 이제 4명이 이제 이번 주 이제 떠나는데, 이 떠나는 여러분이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어른 없이 여러분 4명이서 비행기 타고 가서 환승도 해야 되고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테일러 대학에 가서, 나도 솔직히 걱정이었어. 솔직히 걱정. 사실 이신희 목사님이 계셨다면 내가 여러분들과 함께 갔어야 되는 여정이었는데 갑자기 모든 게 변하고 제가 떠날 수 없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여러분 혼자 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데, 여러분 이 리암 니슨처럼 여러분이 무슨 일을 당하더라도 반드시 달려갈 여러분의 아버지 네 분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안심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만약에 그 저 네 분이 실패하면 이제 내가 갈게. 내가 가서 I'll find you, I will get back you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든든한 마음으로 나가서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환율이 너무 올라가지고 많이 이제 걱정이 될 텐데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아버님들이 감당하고 계시니까 걱정 마시고 가서 마음껏 펑펑 쓰시고 좋은 시간 내고 오시기 바랍니다. 자, 2025년도에도 하나님의 집념, 무한 책임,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반드시 2025년도에도 우리를 책임지실 거예요. 여러 가지 걱정하고 근심이 있으시겠지만 그런 마음 다 내려놓고 정말 끝까지 책임지시는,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나가는 우리 주일학교 모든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